지금 당신의 심신은 지쳐 있습니다. 너무 스스로에게 무엇인가 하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무엇인가 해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당신에게 독이 되고 그것이 결국에 당신을 병들게 만듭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하세요. 우리는 항상 인생을 살다 보면 어렵고 힘든 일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기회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희망의 끈을 놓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바뀌지는 않겠지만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변화가 두렵다면 지금 현재의 자신에게 충실하십시오. 그것이 오히려 자신을 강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지금 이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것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미래의 일에 대해서 무엇이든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너무 자신에 대해서 비관하지 말고 지금의 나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앞으로 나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길 바랍니다. 지금 현재의 당신의 모습이 미래의 모습이 아니듯이 과거의 모습이 현재의 당신의 모습은 아닙니다. 지금 당장 힘들고 지치더라도 힘내고 열심히 파이팅하길 바람하지 않겠습니다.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잘 이겨낸다면 분명 좋은 기회가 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자신을 믿으세요. 그것이 진리이고 해답입니다. 누가 나에게 힘들다고 말하고 들어주는 입장에서도 항상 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멋진 사람이라고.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힘든 사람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이 너무 힘들고 지치는 것은 누구나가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사람 구실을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단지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안 할 뿐이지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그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축복입니다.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지 말고 항상 감사하게 살면 그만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유한합니다. 자신에 대해서 남들의 판단에 맡길 시간에 자신이 하고 싶은 것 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한정된 시간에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무엇인가 강박관념을 가지고 강요하지 마세요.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우리의 삶이라는 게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니 억지로 정답을 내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주위를 한번 둘러볼 수 있는 여유.